그거 솔직히 개 막장으로 간 건데.
내 스크린 더 이쁘네.
갔다가 지금 졸라 떨어졌잖아, 지금. 이천육백이라고 지금. 말이 돼?
오! 야. 요, 너도 적어봐.
유야, 이, 이 누나를 응원해주려. 와, 나 일 차, 이 씨발! <laughs>
요야, 이, 이 스페이스바 눌러봐. 옳지, 옳지, 잘한다.
엄마! <laughs> 아, 존나 놀랬네, 진짜.
뭐 하는 거지?
춤추고 있었는데, 나 에임으로 춤추고 있었는데, 갑자기 빨간색 뿅 하고 나와.
아, 아 진짜 놀랬다.
어머니, 아버지.
자, 내려가.
우와.
옳지. 아빠 얼굴 많이 봤으니까 됐지, 이제.
와, 미친. 아, 뒤에서. 이걸 뒤에서 나오네?
뒤, 뒤 아닌데, 앞이었는데. <laughs> 아, 나 이거 에임, 살고 에임에서 발려.
<laughs>
미치겠네. 맥크리 에임은 자신 있는데 트레이서 에임은 왜 이렇게 후달리냐.
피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, 괜찮아요.
두풍삼, 두풍삼.
두풍참.
겠음.
투프 차이도 안 줬거든, 나.
와.
어, 이거 시간 역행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?
이렇게 찌질하게 해야겠다.
오. 이 달았어, 이.
<laughs>
이 달았습니다, 이.
아! 이게 왜 달아?
헤헤헤.
<laughs> 역행 썼죠? <laughs>
아니, 이거 하면 진다고! 거들 싸우면.
네,
야,
어, 이거 역행 썼어요.
아, 역행 왜 썼냐! 잠깐만, 제자도, 제자도, 제발. 아, 자, 제발!
아, 둘이 피 비슷해.
아, 왜?
피 비슷해. 아, 피 좀 줄었어.
왜?
아.
<laughs> 누구보다 빠르게! 안녕! <laughs> 그냥 딱빠르게 바로 꽂혀. 막 죽여.
영예는.
어, 지금은 안 걸어. 아, 또 그래, 또. 아, 뭐야, 저기 있네?
뭐냐. <clears throat>
뭐야, 음파서 잘못 날렸어. 어? 아, 또, 또 두 방!
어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아!
오!
이걸, 잠깐만.
갈래가
갈래가 통수를 때렸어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아, 제발, 자.
톡톡,
비톡, 톡, 톡.
톡.
와우, 이걸?
와, 저,
네.
아, 어, 죽는 줄. 어, 죽는 줄 알았네, 씨.
아, 그냥 다가와서 근접 공격하려 했는데, 그럴 때마다 쟤는 막 쏜단 말이야, 내 몸을.
<laughs> 내 몸을.
<laughs>
아, 나 진짜 떨리네.
야, 왜 훅샷 하면 아무도 없냐?
와우.
와!
와,
와.
오,
뭐야.
와, 위도우 대박인데? 시거리?
깔끔했다.
아, 그, 몰라, 기억 안 나.
뭐야.
<laughs>
<laughs> 리얼리 파스테스.
누구, 누가 막 침 뱉는데?
<laughs>
누가 막 침 뱉는데? 표창 날아갔죠? <laughs> 뭔 소리야, 이건. <laughs>
어이? 어이? <laughs> 아니, 나 왜 계속 지프차 못 쓰냐? 너도 못 샀네?
서로 빗 맞추고 있죠? 그 와중에 튕겨내기를 튕겼어요.
아, 에바야!
<clears throat> 와우.
아!
오랜만에 시거리랑 일 대일이네.
응. 잠깐만, 손 좀, 손 좀 닦아야겠어.
이때야! 이때야! <laughs>
손 좀 닦고.
오, 한 대 맞았어요. <clears throat>
나도 한 대 맞았어요. 내가 왜 더 아래쪽이죠?
옆,
기분 나쁘네?
파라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지.
명예 따위 버렸다.
아! 미친 실화냐? 진짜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.
와,
안 해, 게임 꺼.
<laughs> 명예를 버리니까.
게임 종료할 거야. 바탕 나가기. <laughs> 아나는 언니가 너무 잘해서 내가 할 수가 없어, 어떡해.
<laughs>
그 막, 어떻게, 아, 되게 잘한, 잘하는 사람들이.
나 하나 못하는데? 레오르 같은 거 말렸는데?
어휴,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데.
<laughs>
맞죠? 어이?
<laughs> 점프.
서로, 아, 괜히 점프했어요. 이거 괜히 점프해서 맞았죠?
아! 제발, 진짜.
<laughs>
냉정.
아까의 악몽이 떠오르셨다는 얘기는 아까 들었고요.
응, 아까 맥크리한테 줬어.
아, 뭐야. 잠깐만, 아나 왜 이래, 이거 조준점.
<laughs>
아니, 씨.
뭐지? 이 정도 됐나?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엄마 깜짝아! 뭐야, 누구세요?
<laughs> 아, 님을 죽이기 위해 나온 저승사자입니다.
좀 아플 거야.
아, 이거 내가 쓰는 거 아니야, 이거.
<laughs> 어휴, 힐 밴을 맞았네.
아, 제발, 진짜.
아.
이거는 빵.
아!
어?
아! <laughs> 너무, 너무 받았다.
아니, 왜? <laughs> 어.
오,
일부러 안 했는데.
오,
사 대 사지.
사 대 삼.
아니, 삼, 사 대 삼.
어.
삼 대 사?
봐주지 말걸. 빨리 끝낼걸. 일부러 너 도, 소리 지르는 거 귀여워가지고. <laughs>
<laughs>
뭐야, 어디 갔어? 아, 뭐야.
아, 먼저 봤는데 에임의 상태가.
어, 나도.
아.
띵 소리 났죠?
아, 제발.
응? 응? 응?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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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무한 러닝.
<laughs> 이게 뭐야. 아!
오.
아! 나 진짜 너무 방심한다!
오.
방심하지 마, 공민아! <laughs> 그런 줄 알아? 얘 다이아야, 임마!
아, <laughs> 브론즈.
방심하지 마!
다이아는 꺼, 어, 그걸로 갔지. 버스 타고 갔지.
야, 버스 타는 것도 능력이야, 씨발. 나 버스도 못 타는데.
어머나. <laughs>
<laughs>
찹, 찹. 어, 야, 에바.
아.
야. 너무 잘하는데?
이 비트 너무, 너무 엄청나게 맞았죠?
너무 잘해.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엄마! 야, 뒤에 쏠 줄이야.
아, 위험하다.
오, 세게 맞았다.
와, 이걸.
이거, 이거, 아.
와.
아, 너무, 너무 놀래가지고 순간 침착해졌어.
아, 아, 이럴 줄가, 이럴 줄가.
<laughs>
으이. 와, 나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.
나 진짜 침착하겠어, 이제.
어.
띠릭 하면서. 띵!